볼거이슈.
1세대 귀화 연예인 이참은 독일 출신 귀화 한국인으로 귀화 전의 독일 이름은 베른하르트 크반트였으며 독일 이씨의 시조가 되어 한국을 돕는다는 뜻의 이한우라는 이름으로 귀화했습니다. 통일교 신자로서 70년대에 한국의 통일교 관련 종교 세미나에 오게 되었는데 그때 한국 여성과 결혼하여 아예 눌러 살게 되었습니다. 94년 KBS 딸부잣집에서 하유미의 상대역이자 김세윤의 둘째 사위 칼 토마로 출연해 얼굴을 알리며 대중적인 인기를 얻었으며
칼토마 형님, 형님은 독일 본사에서 믿고 파견한 중견 간부입니다.
형님 소리도 부질없어요. 형님이라고 부르지 말아요.
한창 때는 CF 30여 개에 출연하는 등 왕성한 방송활동을 했습니다.
오래 가는 정부라면 오스람이죠. 오스람으로 바꿔 끼우세요. 오스람.
영화, 드라마에서 주로 냉철한 백인 사업가나 외교관 역으로 출연하여 명성황후, 천국의 계단, 서울 1945 등 유명 작품에서 꽤 비중 있는 역할로 연기했습니다. 본래 통일교 계열 인물이었고 통일교 교회에서 아내를 만나 합동 결혼식에서 결혼하여 슬하에 일남일녀를 두었으나 개신교로 개종하면서 안타깝게도 이혼하였다고 합니다. 개종 후 신사동에 있는 소망교회에 다니게 되었는데 여기서 이명박 전 대통령과 인연이 생겼고 그것을 계기로 한국관광공사의 사장까지 맡아 귀화인 최초 공기업의 기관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장직을 맡던 도중인 2013년 일본 성인 업소인 소프랜드에서 성접대를 받은 것이 적발되었는데요. 본인은 부적절한 관계는 없었고 접대 비용 75만원도 동행한 한국인 지인이 냈다고 주장했지만 문제는 그 한국인 지인이 한국관광공사의 용역업체 임직원이란 사실이 밝혀져 불명예스럽게 사퇴했습니다. 이후로 공적인 활동도 없으며 이 사건 이후로 언론이나 방송에서도 완전히 자취를 감추게 되었습니다. 사퇴한 후 2014년부터 RNC 바이오라는 바이오 회사의 사장직을 맡아 현재까지 재직 중이며 컨설팅, NGO 활동, 농업 등 여러가지 활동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이다도시의 본명은 도시 이다노엘 다니엘로 프랑스에서 아시아 비즈니스를 전공하고 있었고 한국에 외국인 유학생이 별로 없던 시절인 92년 연세대 어학당에서 한국어를 공부하고 EBS 프랑스어 강좌에서 외국인 보조 강사로 출연하게 되었는데 의외의 예능감으로 호평을 받으며 방송을 늘려나갔고 그러다 한국에 정이 들어 정착하여 귀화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7살 연상의 한국인 불어 강사와 만나 결혼하였고 97년에는 프랑스 국적을 포기하고 귀화하였습니다. 90년대 중후반부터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였고 이참 하일과 함께 외국인 출신 귀화 방송인 1세대로 인기 반열에 올랐습니다. 당시 이다도시는 프랑스어 감탄사인 울랄라를 한국에 유행시켰는데
나? 박사 됐어요. 오랄라. 임신하셨어요? IQ 좋은 책을 많이 읽어야죠. 아기는 IQ, EQ, 엄마는 해보큐.
나중에는 여러 사람들의 성대모사와 패러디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다도시는 두 아들을 낳고 알콩달콩 잘 사는 이야기를 책으로 써내기도 했으나 결혼 16년 만 2009년 이혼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당시 대장암에 걸려서 아픈 남편을 버린다는 등의 악플이 만연했지만 전 남편의 대장암은 2007년에 이미 완치된 상태였고 이다도시는 남편의 간병에 헌신적이었다고 합니다.
후에 이다도시가 밝히길 결혼 생활에 충실하지 않았으며 이혼 후 자식들에게 연락조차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혼 후 한동안 방송활동을 중단했던 이다도시는 2013년 숙명여대 불문과 교수이자 한불상공회의소 이사로 재직하였으며 이따금 종편방송의 패널로 나오고 있습니다. 2019년 한국에 살고 있는 프랑스인 남성과 재혼했으며 2022년에는 복면가왕과 채널A 행복한 아침에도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이다도시는 귀화할 때 프랑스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으며 부모님의 성인 도시씨를 성으로 만들어 도시씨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외국인 방송인의 조상 로버트 할리는 78년 몰몬교 선교사로 처음 한국 땅을 밟았고 이후 교환학생과 미국 변호사로 한국과 미국을 왔다 갔다 하다가 88년 한국인 아내와 결혼하면서 대한민국에 완전히 정착하였으며 97년 하일이라는 이름으로 완전히 귀화하여 영도 하씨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할리의 직업은 원래 변호사였는데요. 94년 부산 KBS 외국인 프로그램에 출연한 것을 시작으로 90년대 후반부터는 아예 방송인으로 전향하여 여러 시트콤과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걸쭉한 부산 사투리를 선보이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게 바로 걸리버입니다. 걸면 걸리는 그 걸리버지. 쌀국수 뚝배기. 이야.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 국물도 얼큰하네. 둥지 쌀국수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요?
출연한 CF들이 국민적인 유행어까지 만들어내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할리는 2019년 서울 자택에서 인터넷으로 구매한 필로폰을 투약한 혐의로 입건되어 집행유예를 선고받았는데요. 평소 구수한 사투리에 푸근한 외국 아저씨 이미지가 좋았던 로버트 할리가 마약 복용 혐의자라는 소식에 대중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게다가 할리에게 마약을 투약해준 공범이 할리의 동성 애인이라는 루머까지 돌았는데요. 할리의 입장이 표명되지 않은 상태인데다가 공범이 헛소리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사실 여부는 불분명한 상태입니다. 할리는 2022년 약 3년 만에 TV의 모습을 비췄습니다. 친한 사이인 사유리와 출연하여 진한 우정을 보여주면서 마약 사건에 대해 자학 개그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방송에서 신경암 투병 중이라는 사실을 알렸는데요. 세상에서 제일 희귀한 암 중의 하나인 말초신경초 종양이라는 병으로 수술을 받았지만 회복이 쉽지 않은 상태이며 온몸이 두 배로 부을 정도로 큰 부작용을 앓았다는 근황을 전했습니다.
과 관계를 기재하세요.
아, 로버트 할리 씨.
ちょっと待って, 뭐 이분 얘기해도 되는 겁니까? 나중에 아, 검소시험 끝났습니까?
컨소시엄이 끝났어. 이제.
そうです.
할리 씨랑 저랑 엄청 친해요.
아니, 아,
엄청 친한데 저는 경찰 역할이고 그쪽에는 불법 외국인이니까 저는 어떤 거냐면 계속 전화해요.
불법 외국인
지금 뭐해요? 하고 바로 대답이 없다 하면 진짜 경찰에 신고해야 돼. 그런 사람이 계속 지켜봐야 돼.
확인하는.
하리 씨가 해서 하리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그 하리이 진짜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제가 지켜줘야 돼요. 어? 하리. 네, 하리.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힘들어. 왜냐면 하리 씨랑 저만 있잖아요. 몰래 가는 사람, 몰래 줄상하는 사람 이거밖에 없어요.
뭐 하는 사람?
아, 몰래 줄상하고 몰래 나쁜 거 먹는 사람이 밖에 없으니까 우리 회사가 힘들어.
아,
뭐뭐자.
관계와 경찰과 불법 외국인은 잘 이렇게 계시긴 합니까?
불법 외국인. 차 있어요. 어제도 강아지랑 산책하고 있었어요.
자, 예전에.
볼거이슈.